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십일 울트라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지금 시월 십육일까지 런칭 프로모션으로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에 오백십이 기가로 스토리지 두 배 용량으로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고 있는 갤럭시탭 에스 십일 울트라의 자세한 스펙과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팔 퍼센트 할인과 무상 스토리지 두 배 용량 업그레이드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인데 현재 십삼만 구천삼백 원 할인 중이어서 특가 백사십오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게다가 용량 두 배 업그레이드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니 완전 꿀정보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삼만 구천삼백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 갤럭시탭 에스 십일 울트라는 어떤 분들께 적합할까요? 먼저 넷플릭스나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처럼 영상 콘텐츠를 자주 시청하시는 분들입니다. 십사 점 육 인치의 초대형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색감과 몰입감이 뛰어나 집 안 어디서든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화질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사운드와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화면까지 더해져 영상 감상용으로는 최고의 태블릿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지털 필기나 드로잉, 피디에프 주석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디자인된 육각형 S펜은 연필과 비슷한 그립감을 제공해 오랜 시간 필기를 해도 손의 피로도가 적습니다. 또한 대화면을 활용하면 강의 필기나 회의 메모, 그림 그리기까지 더욱 넓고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갤럭시탭 모델을 사용 중이시고 화면 크기나 최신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라면 이번 에스 십일 울트라는 확실한 구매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품질, S펜의 변화, 성능 향상 등 이전 세대와는 체감되는 차이가 확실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가치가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탭 에스 십일 울트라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화면이 정말 압도적이에요. 무려 십사 점 육 인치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인데 이 정도 크기면 누워서 보기엔 조금 부담될 수 있지만 한번 멀티 작업이나 영상 한번 봐보면 왜 다들 칭찬하는지 알게 됩니다. 밝기도 최대 천육백 니트까지 올라가서 햇빛 아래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잘 보여요. 특히 오엘이디 특유의 색감은 한번 보면 다시 엘시디로 못 돌아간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두 번째는 새롭게 바뀐 육각형 S펜입니다. 이번 S펜은 연필과 비슷한 육각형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좋아졌고 무게도 훨씬 가벼워져서 필기나 드로잉 시 손에 부담이 덜합니다. 펜촉도 실제 연필처럼 눌림에 반응하도록 설계돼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필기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더 강력해진 성능과 향상된 활용성입니다. 이번에는 최신 칩셋인 디멘시티 구천사백 플러스가 탑재되어 있어서 앱 실행 속도나 멀티태스킹에서도 아주 부드럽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삼성 덱스 기능을 활용하면 태블릿을 데스크탑처럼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하나의 화면에 최대 네 개의 창을 띄워서 동시에 작업하거나 앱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어요. 문서 작업하면서 유튜브 켜두고 메신저도 동시에 띄워놓는 식이죠. 또 탭에 저장된 콘텐츠를 큰 모니터나 티비에 연결해서 홈시어터처럼 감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두께는 단 오 점 일로 지금까지 나온 갤럭시탭 중에서도 가장 슬림한 편인데 손에 들었을 때 얇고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느껴져서 오래 들고 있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합니다. 한마디로 성능은 물론이고 생산성도 극대화된 태블릿이에요. 이상으로 삼성전자 갤럭시탭 S 십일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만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에 오백십이 기가 용량 업그레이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